가로지는 주름이 이렇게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요통이 오래됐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배에 있는 주름은 병이 보내는 신호다.
배꼽 호흡 마사지는 엄마의 약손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포근한,
그렇게 받아도 그때뿐이 아닐까 그런 의심이 또 들기도 해요.
네. 오른손으로 크게 하면서 네.
아, 지금 이게 마사지 하시는 겁니까?
네, 한 세 시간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나.
어깨는 지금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약 없이도 몸이 편안해지는 복부 마사지.
많이 부드러워.
그래요?
내가 더 받고 싶다.
배에 숨겨진 건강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수승화강이라는 말을 기본으로 해서 배를 따뜻하게 하고 우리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 그 복부 건강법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미리 앞서 말씀을 드렸죠. 어, 이번에는 오, 복부에 난 주름만 보고요. 우리 몸 상태가 어떤지를 단번에 할 수 있는 몸신이 나오십니다. 어, 이와 함께 우리 복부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자, 여러분 배는 준비되셨죠? 이제 몸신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몸신!
복부를 보면 전신의 건강을 알 수 있다. 두 번째 몸신, 대체의학과 교수 김명주.
네, 네. 인사 나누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남부대학교 대체의학과에서 학생들에게 자연과의 어울림을 통해서 대체학을 가르치는 남부대학교 대체의학과 교수 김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중국에 오랜 시간 동안 계셨네요. 이십 년간 중국에서 공부를 하고 중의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고요. 또 그곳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삼 년 전부터 우리나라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정말 배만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아실 수 있다고요?
네, 제가 배의 주름과 응어리를 보면 그 사람이 어디가 아픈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도대체 어떻게 배의 주름을 보고 어, 그 사람이 어떤 질환을 갖고 있는지 안다는 건지. 그래서 그 이제 준비가 돼 있는데요. 보시면서 또 여러분 복부도 한번 살펴보시죠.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네.
네, 먼저 예, 자기 명치 부분에 자기 주먹만한 가슴 부위, 명치 부분에 이 부위에 주름이 있게 되면은 고혈압, 두통, 불면증 이런 두면부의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주먹 하나 바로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 이 부위는 양쪽 어깨의 통증을 의미를 합니다. 또는 오십견, 견주염, 그리고 목 디스크로 인한 팔저림 이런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주먹 바로 밑에 갈비뼈 제일 끝에 여기에 주름이 있게 되면은 어, 팔저림, 통증, 감각 이상, 그리고 테니스 엘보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배꼽을 가로지르는 주름이 깊으면 깊을수록 이 사람은 요통 그리고 위장 기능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배꼽 바로 밑에 주름이 있거나 단단함이 있으면은 대부분 하지 관절에 문제가 있을 수 음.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현대 그 진단기기가 개발되기 전에 복진이라는 건 상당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복진에서 많은 질환들을 어, 체크할 수 있는 중요한 진단 수단 중에 하나였죠. 특히 이제 그 눌러봤을 때 어떤 경계의 정도, 그다음에 그 안에서의 움직임, 그 배 속에서의 소리, 이런 여러 가지 그 정보를 배에서 복진을 통해서 얻긴 했는데요. 이렇게 주름을 보고 진단한다는 건 조금 새로운 <laughs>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 주름에 대해서 아시게 된 거는 뭐 어디서 어디를 통해서 이렇게 아시게 된 뭐 곳이 있나요?
네.
어떻게 아신 거예요?
저는 이제 중국에서 중의학을 이십 년 동안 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 최초의 어, 고대 경전인 황제내경, 난경, 상한론을 통해서 그 책 속에는 복부 진단 또는 복부에 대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통해서 시골에 계신 농촌 어르신들께 이 배꼽 호흡 마사지를 해드리다 보면서 차츰차츰 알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몸의 건강지도 두 번째 복부 건강법이 나왔습니다. 지금 배꼽 호흡 마사지라고 말씀하셨죠?
네.
어, 이건 어떤 마사지인가요?
아, 배꼽 호흡 마사지는 엄마의 약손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포근한 신기한 호흡 마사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처럼 간단하면서도 부드러운 마사지는 없었을 거예요. 특히 배꼽 호흡 마사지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복부 온열 효과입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증강시킨다든지 피로회복에 아주 좋고요. 두 번째는 위장의 유동 효과입니다. 그래서 소화, 흡수, 배설, 심지어는 복부 내장 비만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야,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걸 하고 난 후에는 머리가 맑아지고 얼굴에 윤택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
야, 대박이다.
네 번째는 각종 통증, 특히 목, 어깨, 무릎, 허리.
어깨.
그래서 이런 통증.